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정치가 잘 되어야 국민들이 편하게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경제도 잘 굴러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뭐 정치와 경제 모두 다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어, 조선 비즈 기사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요, 추진하는 신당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당에 엠비씨 뉴스 하이킥을 진행하던 신장식 변호사를 일 호 인재로 영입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신장식 변호사는 지난 사 년 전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 당시 정의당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했던 신장식 변호사는 과거 음주운전 경력이 밝혀져 후보직을 사퇴한 전력이 있습니다. <laughs> 신 변호사는요, 오늘 이십오 일입니다. 서울 동작구 소재 영화관에서 열린 조국 신당 창당준비위원회 일 호 영입 인사로 발표했습니다. 이 행사에서 제 마음이 조국 곁에 있으리라 말한다며 신당 합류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는 조 전 장관이 만드는 신당은 윤석열 정권 조기 종식을 위해 가장 빠르고 날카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정당이라며 민주진보 정치의 왼쪽 날개를 재건할 수 있는 현실적 대안이라고 말했습니다. 참 뭐 말은 번지르르 하네요. 또 노무현 전 대통령과 노회찬 전 의원을 언급하며 두 분의 꿈이 마침내 실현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행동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사실은 그 노무현 대통령이나 그 노회찬 전 의원, 지금은 이제 뭐 돌아가셨습니다만은 두 분들이 이제 검찰 개혁하겠다고 참 많이 애쓰셨죠. 그러나 실현이 안 됐는데, 사실은 노회찬 그 정의당 의원 시절에 제가 노회찬 의원 입법 칼럼도 여러 번 쓰고 논평도 한 적이 있는데, 참 어쩌면 노회찬 의원 참 참신하고 스마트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헌신 봉사하고 노력하는 그런 한 분이었는데 참 아, 안타까운 인재가 세상을 떠났었죠. 자, 그런데 그는 신재식 의원, 신장식 변호사입니다. 그는 검찰 개혁과 언론 개혁을 위해 행동하겠다며 검찰은 원칙적으로 기소권만 갖도록 한다.
글쎄요, 그건 자기 주장인데 쉽게 되진 않아요. 중장기적으로 지방검사장도 직선제를 통해, 하, 이거 쉽지 않아요. 직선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검찰을 민주적으로 통제할 수 있도록 행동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글쎄요, 뭐 검찰에 대한 감정이 많은가요? <laughs> 뭐 사람마다 다 캐릭터가 있으니까요. 조국 신당 합류 이유에 대해서는 조국과 함께 비난도 받고 칭찬도 같이 듣는 것이 검찰 개혁을 외치는 사람의 당당한 태도, 인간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뭐 주장하는 건 좋은데 본인이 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 걸 주장하면 이해가 가는데, 음주운전하고 말이죠, 무면허하고 말이죠, 벌금 맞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법률가가? 앞서 신 변호사는 이천이십 년 총선 때 정의당 비례대표 육 번으로 출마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육 년과 이천칠 년에 음주운전 일 회, 무면허 운전 삼 회 등으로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알려지면서 후보직에서 사퇴한 바 있습니다. 그는 사 년 전 정의당 비례대표 후보 사퇴라는 벌을 섰다는 변명으로 이분들의 저린 마음이 달래지지 않을 것이라면서도 신장식이라는 이름에서 대견하고 좋은 기억도 떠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러니 조금만 마음을 열고 지켜봐달라고 했습니다. 이제 사죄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과거, 과거의 죄를 좀 묻어달라. 앞으로 당선되면 열심히 하겠다. 이런 얘기 <laughs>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본인의 명예와 본인의 권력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여러분, 법률가가 지켜야 할 법을 지키지 않는데 국회의원이 되면 제대로 입법활동할 수 있겠습니까? 법을 제정하는 사람인데 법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말이죠, 입법기관에서 근무하는 국회의원들 법을 입법활동하지만 법을 안 지키는 사람이 너무도 많습니다. 참 오늘날 예, 법관들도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신장식, 신장식 의원은요, 아, 변호사는 말이죠. 벌금을 받았습니다. 벌금형도 형법 사십일 조의 형의 종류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벌금 백만 원 이상 맞으면 국회의원 날아가지 않습니까? 예, 올바르게 살아야지요. 여러분, 죄악에 눈이 어두운 사람은 부자가 되고 명예를 얻는 데 바쁩니다. 그러나 그들은 언제 궁핍이 자기에게 들어 닥칠지도 알지 못합니다. 율법을 버린 사람은 악인을 찬양합니다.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 악인을 찬양한다니까요. 율법을 지키는 사람만이 악인에게 대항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